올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아파트 전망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아파트 가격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 아파트 가격을 결정하는 매우 많은 요소들이 있습니다. 입지적인 요소, 인구 문제, 여러 가지 많죠. 금리적인 문제. 자, 이런 모든 부분들을 다 포함했을 때 상수와 변수 모든 것을 포함했을 때도 아파트 가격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 자, 이 방송을 끝까지 보시게 되면은 아마 맞박을 치시면서 이해를 하실 겁니다. 서울 일부 수도권 뭐 바닥 터졌다. 이미 그 시점은 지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지방은 아직 멀었다 이런 얘기 의미 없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서울이든 예, 수도권이든 예, 지방이든 아무 의미 없다. 그래서 지금의 장세는 무엇이라고 했죠? 네, 유동성으로 올라가는 장세가 아니라고 했죠. 유동성. 그래서 모든 아파트가 올라가고 모든 아파트가 내려가는 시대가 이미 종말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와 반대되는 개념이 뭐죠? 실적 장세죠. 실적. 유동성 장세가 아닌 실적 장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그 아파트가 상승할 건지 아니면 보합을 할 건지 하락을 할 건지를 결정한다. 자, 이것이 서울이나 수도권이냐 지방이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보고 있는 아파트 가격 전체적인 가격 인덱스가, 인덱스죠. 인덱스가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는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아파트만 기준으로 삼으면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따라서 무엇이 앞으로 상승할 건지 내려가는지 그런 부분, 입지적인 요소들을 고려를 하는 것이 맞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작년부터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유튜버들이 네, 작년 말이죠. 뭐 급매도 안 팔리는 시점에 전부 다 막 이천이십삼 년 폭락한다, 삼십 퍼센트 하락한다고 했을 때 저 혼자만 바닥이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올해 삼월입니다. 그것이 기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미 그때는 사실 바닥이었습니다. 그래서 급매를 할 필요가 없다고 여러분들한테 이미 정답지를 다 드렸습니다. 자, 그러나 또 하나의 또 변수가 있죠. 하반기 건설업계 신용위기 현실화되나. 여러분들 이 기사를 보면 무슨 생각이 듭니까? 아, 우리나라 망한다. 이 문제를 가지고 거론하자는 게 아닙니다. 건설업계가 신용위기가 현실화되면 무엇이 되죠? 결론적으로 이게 정답이 뭡니까? 네, 공급이 안 나옵니다. 공급. 공급 부족. 네. 공급이 어떻게 된답니까? 공급 자체가 이제는 사라진다. 이 얘기입니다. 심각한 공급 부족 사태를 맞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자, 지금 짓고 있는 아파트를 제외하고 대략 이에서 삼 년 정도 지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공급에 대한 심각한 부족 상태가, 부족 사태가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뉴스 기사를 볼 때도 여러분들이 지금의 상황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에 나타나는 현상이 과연 앞으로 몇 개월 후 아니면은 몇 달 후에는 네, 그리고 몇 년 후에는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이 부분을 관점으로 봐야 됩니다. 그런데 항상 그렇지만 구십구 퍼센트 사람들은 무엇을 봅니까? 현재를 보죠, 현재. 근데 투자는 무엇이죠, 투자? 투자는 현재를 보고 하는 겁니까? 아니죠. 미래죠, 미래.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뭡니까? 미래를 보는 방송이죠. 작년 말에 모든 사람들이, 모든 전문가, 유튜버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현재를 보기 때문에 폭락한다고 얘기한 겁니다. 그러나 투자는 무엇이죠? 미래를 보는 거죠. 미래의 관점에 대한 정답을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바닥이란 얘기를 했었고, 자, 이천이십삼 년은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그리고 하반기는 또 어떻게 될 것인지 여러분들 잘 살펴봐야 될 겁니다. 자, 이 기사도 또 있습니다. 이 기사는 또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버는 돈보다 갚을 돈이 더 많아요. 가계대출 삼백만 명, 소비 여력, 그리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연체율이 또 올라갑니다. 연체율. 당연한 거죠. 자, 여러분들 버는 돈보다 갚을 돈이 많다. 이 대출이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대출. 대출이 더 많아요. 수입보다. 네. 이 기사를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아, 우리나라 망한다. 이렇게 하면은 이 투자에 대한 답을 내릴 수가 없어요. 그게 여러분들의 구십구 퍼센트의 잉여인간들, 잉여인간들이 말하는 거고, 일 퍼센트의 창의적인 인간들은 이 기사를 보고 무엇을 생각하겠습니까? 여러분들 딱 답, 정답이 나오죠. 금리 인하. 여러분들 이제 좀 맞박에 치십니까? 이 투자가 무엇인지 이제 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대부분의 유튜버라든가 전문가, 대학 교수, 뭐 어디 뭐 유명한 뭐 신문에 나오고 방송 매일 나오는 분들을 보시면은 하락론자들 뭐 이렇게 막 하시는 분들 보면은 지금 현재의 내용을 지금 현재로 반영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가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버는 돈보다 갚을 돈이 많다. 이것은 무엇으로 연결되겠냐? 금리 인하로 연결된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네, 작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구월에서 십이월 사이 한국이 금리 인하가 시작될 거다. 미국은 언제부터 금리 인하가 시작된다고 했습니까? 네, 내년, 내년 초라고 했죠. 일월에서 삼월. 여러분들 이거 정확하게 맞박을 찍으라고 다 수개월 전에 다 말씀드린 겁니다. 네, 그러나 안 믿어. 믿지를 않아요, 믿지를. 네, 미리 내다본다고 했는데. 이제 결론은 겨-, 이겁니다. 제가 이거, 이 기사는 무조건 이제 앞으로 기사가 나올 거라고 했습니다. 그때 급매가 안 팔릴 때 그때 던진 사람은 뭐라고 했습니까? 후회한다고 그랬죠. 속이 쓰린다고 다 말씀드렸습니다. 집 안 팔고 기다릴 걸. 그러나 이거를 부추긴 사람들이 누구죠? 이 전문가들이죠. 전문가. 그런데 방송에 나오고 무슨 뭐 조회수가 굉장히 많고 맨날 뭐, 어, 인기 프로그램 나오고 한 사람들은 자, 그 논리가 굉장히 맞아요. 왜? 미래의 관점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게. 그러나 투자하고는 전혀 관계없죠. 앞으로 일어날 일들과는 전혀 관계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사람들이 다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항상 사이클은 어떻습니까? 정점과 저점을 오고 갈 뿐입니다. 이렇게 오고 갈 뿐이에요. 여기서 집을 사요. 여기서 집. 여기서 집을 팔아요. 누가 팔게 합니까? 이 전문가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전문가들. 자기 주장이 맞다고 하면서 무슨 이제 데이터를 다 꺼냅니다. 맞지도 않는 옛날 데이터가 무슨 앞으로 미래를 보장해 줍니까? 그래서 안 맞는 겁니다. 과거의 데이터는 과거일 뿐이에요. 그 데이터가 미래를 보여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절대 이런 거 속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무슨 연구원 나와가지고 전부 다 옛날 뭐 데이터 뭐 자료 다 꺼내. 그래서 작년 말 올해 초 집값 폭락한다. 삼월 달까지 집값 폭락한다. 얼마나 부르짖었습니까? 그때 속아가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봤습니까? 속이 쓰리죠. 자, 그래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게 이겁니다. 오 개월 전에 판 집주인 결국 최저가의 매도 이겁니다. 이거. 항상 그거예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최고가 매수입니다. 최고가 매수. 예. 제 방송을 한번 보면 이래 된다니까요. 최고가 매수 됩니다. 나중에 한번 보세요. 항상 사이클은 이렇게 되죠. 모든 재화의 가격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거나 이렇게 영원히 상승하거나 영원히 내려가는 일은 없습니다. 자본주의에서는. 자본주의에서 일어나는 모든 시세는요. 모든 시세가 파동을 그리면서 싹 이렇게 사이클을 그린다는 겁니다. 영원히 상승하고 영원히 하락하는 재화의 가격은 없습니다. 부동하지 않는 이상 주식에. 그래서 모든 것들은 사이클을 그리기 때문에 정점과 저점, bottom과 피크를 그리면서 계속 지속되는데, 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전문가, 소위 전문가들에 의해서 당한다, 가스라이팅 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똑같습니다. 제가 지금 작년에 얘기했던 거 똑같아요. 현실적으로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는 뉴스에 꼭 나온다고 했습니다. 뉴스에. 사람들은 전부 다 비아냥거렸습니다. 말이 안 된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인식도 바뀐다고 했죠. 집값 하락이 하락할 거라는 거를 대부분을 차지했죠. 작년 십일월 조사 때 십일월, 십이월, 십일월, 십이월이 가장 급매가 많았던 시기입니다. 그 다음에 일월 달하고. 자, 그래서 일월 달이 서서히 좀 회복이 되는 단계였죠. 자, 그런데 상승할 것이라는 이제 전망하고 이제, 이제, 이제 보합으로 전망할 건 이게 늘었다는 겁니다. 보합 전망. 그러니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삼월 달 이후부터는 크게 오르지도 크게 내리지도 않는다고 했습니다. 네, 내려갔다가 서서히 수익률이 영 퍼센트에 근접한다고 그랬죠. 네, 이 기점이 삼월 달이죠. 케이비 시세 기준 삼월 달이라고 했습니다. 케이비 시세. 네, 실거래가 기준, 국토부 실거래가 기준으로 네, 삼월 달이라고 제가 맞박을 찍으라고 다 말씀드렸고, 자, 이렇게 되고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횡보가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언제까지 된다고 했습니까? 내년 삼월까지 된다고 했죠. 자, 내년 삼월까지니까 이거는 맞박이 적어라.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는 지속될 거라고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제 나옵니다. 한명직 직방 실장이 또 저 얘기 또 꺼낸 거예요. 이거 제 얘기는 언제입니까? 이거. 이거 작년에 했던 얘기죠. 작년에. 그 뉴스에 지금 나오죠. 이종배 뉴스, 파이낸셜 뉴스, 이건 뉴스에 나오죠.
하반기에 큰 폭의 V자 하락이나 여러 전망이 나오나 하반기에 큰 폭의 하락이나 V자 반등은 쉽지 않다. 이거 다 얘기한 겁니다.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작년에 다 말씀드린 겁니다. 이 방향으로 컨센서스가 나오고 있다. 현재 상태가 유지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 양극화라고 했죠. 그래서 지표는 볼 필요 없다고 했죠. 무조건 양극화로 간다. 이게 뭡니까? 네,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실적 장세. 모든 아파트가 올라가고 모든 아파트가 내려가는 유동성 장세는 없다고 말씀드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보시면은 무엇이다? 시간입니다. 시간. 아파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아파트죠. 그리고 뭐 부동산, 그리고 주식 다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는 시간이 무엇으로 됐다? 정해져 있다고 했습니다. 정해져 있다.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 내려가고 그 기간들은 모든 것이 다 정해져 있다. 주식도 마찬가지라고 했죠. 제가, 제가 다 알려드렸죠. 주식 같은 경우도. 네, 여기도 보시면은 저점, 이 날짜 정확하게 말씀드렸고, 이 사케사 삼천에 걸리고 돌파가 되면은 단기 급등 나오고, 삼성전자 고점은 이 날짜입니다. 방송 아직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삼 일 동안 방송했습니다. 이거 꼭 일 차 곡지 만든다. 그 다음에 전고점만 벗기고 다시 그 다음부터 본격적 내리는데, 자, 이 본격적으로 내리면서 어디까지 내려간다고 했습니까? 구월 달까지. 구월 달까지는 무조건 하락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반등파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네, 이 구월 달까지 다 시간을, 모든 것들은 뭐라고 했습니까? 시간을 다 말씀드린 것입니다. 시간. 정확하게 날짜까지 전부 다 말씀드렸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죠. 파동에 대한 시간대, 상승 시점, 하락 시점, 이런 부분들 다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의 장세 같은 것들, 이것들은 무엇다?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다. 무엇을 얘기하면 이해하기 쉽습니까? 시간에 대한 관점을 얘기하면은 이해하기 쉽다는 겁니다. 애매하게 얘기가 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애매하게. 시간이 정해있는데 왜 애매하게 얘기함, 왜 얘기합니까? 오를지도 내릴지도 뭐 이렇게 비슷하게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올해 상반기 서울 아파트 분양권도 평균 일억 이천 올랐다고 하는데, 자, 이 왜 올랐습니까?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이거예요. 이게 공사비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지금 당장 공사비죠. 맞죠? 더 큰 문제는 이거이 아닙니다. 사실은요. 공사비가 올랐고 인건비도 올랐고 뭐 오를 수 있는 요건들은 사실 이것들은 전부 다 변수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이것들이 이제 변수라고 보면은, 자, 상수는 뭡니까? 상수. 왜 올라가죠? 분양가는 왜 올라가고 왜 아파트 가격은 왜 올라갑니까? 상수가 뭐죠? 상수는 변하지 않는 거고 변수는 변하는 겁니다. 그때그때. 인간의 욕망입니다. 인간의 욕망. 인구가 줄어들면 아파트값 떨어집니까? 인간의 욕망은 무엇입니까? 남들보다 더 좋은 건다. 더 좋은 거. 나는 남들보다 더 좋은 거를 만들어야 돼. 더 좋은 거를 가져야 된다는 이런 욕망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잠깐 쉽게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파트는 오 성급 호텔도 따라가는 거예요. 더 좋은 아파트 만드는 거죠. 이거 욕망이죠. 욕망. 욕망을 채워줘, 채워줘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백 년 전에 만든 아파트가 있어요. 지금도 백 년 전에 만든 아파트를 똑같이 만듭니까? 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생산성이 향상이 되죠. 왜? 사람들은, 건설업자들은, 시공사는 무엇만 만들면 됩니까? 똑같은 품질에 똑같은 형태의 똑같은 아파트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생산성만 높이는 것만 연구를 하면 됩니다. 왜? 똑같으니까. 그러면 가격이 어떻게 되죠? 생산성이 늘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떨어집니다. 가격이. 당연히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네. 대량 생산 체제 만들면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효율성 이런 것들을 추구하면 되는데 아파트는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진화를 한다는 겁니다. 진화. 더 좋은 아파트를 진화가 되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쉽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동차가 있어요. 자, 자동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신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스마트폰, 그리고 자동차가 있습니다. 최신 자동차가 나올 때마다 가격이 떨어집니까? 백 년 전에 만든 포드가, 네, 포드가 만들었던 자동차를 지금도 똑같이 만든다면은 최초의 자동차는 어떤 자동차죠? 최초에. 포드가 만들었던 최초 자동차는 기차보다 비쌌습니다. 기차보다. 근데 왜 기차보다 싸죠? 대량생산 체제가 들어왔죠. 그리고 자동차는 무엇이다? 백 년 전의 자동차가 지금의 자동차가 아닙니다. 기술 개발을 한다는 겁니다. 알앤디 투자를 하고 더 좋은 인간의 욕망을 채워주기 위해서 더 좋은 기술이 들어가고 최신 아파트, 최신 자동차를 만들기 때문에 출고를 할 때마다 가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출고를 할 때마다. 왜? 이전보다 더 좋아지기 때문에. 백 년 전에 만든 자동차가 지금과 똑같이 생산한다 그러면은 계속 자동차의 가격은 떨어질 겁니다. 스마트폰은 어떻습니까? 네, 삼십 년 전에 만든 애니콜, 뭐 이십 년 전에 만든 애니콜이 지금과 똑같은 애니콜을 만든다 그러면은 가격은 계속 떨어지겠죠. 근데 스마트폰이 왜 가격이 올라갑니까? 출고할 때마다. 최신 기술이 들어간 거예요. 최신 사양이 들어가는 거예요. 기술. 더 좋은 스마트폰을 만든다는 겁니다. 이전 버전에 비해서 더 좋은 스마트폰을 만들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무엇을 충족하기 위해서? 인간의 욕망을 충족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아파트는 어떻습니까? 아파트는 백 년 전에 아파트 똑같이 만듭니까? 아니죠. 더 좋은 아파트를 만들죠. 더 좋은 사양이 들어가고 더 좋은 옵션이 들어가죠. 더 쾌적하게 만들죠. 더 살기 좋게 만들죠. 어, 기존에 백 년 전에 있던, 삼십 년 전에 있던, 십 년 전에 없던 아파트 기술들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뭐 싱크뱅도 들어가고 층고도 높아지고 이전에 없었던 지하주차장, 지하주차장에 주차 대수도 더 늘어나고 돈이 계속 더 투입된다는 겁니다. 사실 시공사에 있어서의 공사비도 문제가 있지만 공사비도 어차피 어떻습니까? 인플레이션에 따라서 공사비도 올라갈 수밖에 없죠. 자재값이 올라가니까. 자동차도 다 마찬가지잖아요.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근데 전문가들은 백 년 전의 아파트 그대로 만든다는 기준으로 어떻게 아파트 값이 이제는 떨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전문가들. 백 명의 전문가들은 지금 뭐라고 합니까? 백 년 전에 있는 아파트를 그대로 만들었을 때 그 가격을 생각하는 거예요. 십 년 전에 만들었던 아파트의 기준을 대고 지금과 똑같은 기준으로 만들었을 때의 가격을 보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들어가는 게 다르죠. 들어가는 원가가. 안 그렇습니까? 백 년 전의 자동차, 지금 자동차 같아요. 들어가는 원가가. 그래서 어떻게 돼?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더 좋은 아파트가 생기고 더 좋은 사양이 생긴다는 겁니다. 인간의 욕망을 채워주는 이런 것들이 계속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는 것, 이것을 네, 인간의 욕망입니다. 어떤 일종의 과시가 되겠죠. 네, 그런 부분들이 아파트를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은 더 고급지게 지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뭐 한강뷰 저리 가라 이백억 오피스텔 이런 거 왜 생깁니까? 해운대에. 슈퍼리치 왜? 욕망이죠, 욕망. 더 좋게 만들죠. 주차장이 어디 있습니까? 집안에 주차장 있어요. 스카이 garage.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이제 sky garage입니다. Garage. 어떻게? 남들과 다르다는 겁니다. 그럼 이런 거 만들면 돈이 더 안 들어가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제는 좀 이해하겠습니까? 왜 전문가들이 항상 틀리는지, 왜 미풍 선생이 항상 정답지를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지를 아주 쉽게 지금 적나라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전문가의 얘기는 뭡니까? 백 년 전의 아파트가 지금과 똑같이 만든다는 기준으로 지금 아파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분양가가 올라가는 이유를 공사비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공사비에 들어가는 것들, 과거에 있었던 공사비에 들어가는 것들이 다 다르다는 것들, 이런 분들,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잘 염두에 두시고, 앞으로는 무엇이다? 모든 아파트가 올라가는 시대가 아니고 모든 아파트가 내려가는 시대가 아니다. 그래서 이 하락장 중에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네, 미분양과 신고가는 공존한다고 했죠. 공존한다. 계속 신고가는 생긴다고 했죠. 계속 신고가는 생기죠. 급락장에도. 이런 부분들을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능력들, 그리고 과거의 데이터는 모두 다 지우라는 겁니다. 과거와 똑같은 형태로 아파트 시세, 주식 시세, 시세, 부동산 시세가 나오는 경우는 인류 역사 삼백만 년 동안 단 한 번도 없었다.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